백을 잡는 문제입니다. 네 가장 먼저 흙이 이곳을 막는 수는 백이 후에 두게 되면 A와 B를 맛보기로 백이 살아가게 되죠. 네 가령 흙이 잘 추정해봐도 네 백이 칸점을 따내면 이 백이 살아가게 됐고요. 네 반대로 흙이 3번 자리 추정하지 않고 네 이곳을 넣는 수는 네 백이 잘 지키는 순간 백이 살아가기 때문에 흙이 자리 막는 수는 실패가 되는데요. 그래서 백을 잡는 흑의 첫수는 이곳을 내려서는 수가 되겠는데요. 네 이때 백도 이곳에 궁도를 넓힐 수밖에 없을 때네 흑이 쥐의할 것은 이쪽을 적치기가 쉬운데요. 이렇게 되면 백이자 내려 빠지는 순간 백은 살아가게 됩니다. 흑이자를 추정해봐도 백은 차단하게 되고요. 흑이었을 때 백도 있게 되면 은 백은 흑 내정을 잡고 살아가기 때문에 흙은 3번째 아래 젖히는 것이 아니라 2에 1에 두는 수가 아주 멋진 수가 되겠습니다. 네, 백두 이자에 늘을 수밖에 없는데요. 네, 이 흙은 내려서게 됩니다. 네, 백이 쪽으로 막아봐도 혹은 이쪽을 먹어치게 됩니다. 백육 두 점을 따낼 때혹은 다시 한번 먹어치게 되고요. 결국 백육 한 점을 따내보지만 흙이 단수치게 되면은 네, 왼쪽 백이 척척수로 잡히면서 전체 백이 잡히게 되겠습니다.